의정 갈등이 마무리된 지 한 달도 안 되는데요. 전공의들이 전국 단위 노동조합을 꾸려 오늘 공식 출범했습니다. 인간답게 일할 권리를 지키기 위함이라지만 또다시 파업을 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비인간적 노동시간 단축하라!
전국 전공의 노동조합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에 반발해 병원을 떠났던 전공의들이 돌아온 지 약 이 주 만입니다. 가입자는 삼천 명 정도. 전국 수련 전공의 삼십 퍼센트가 이미 가입을 마쳤습니다. 이들이 주장하는 건 인간답게 일할 권리입니다. 전공의법에 따르면 한 주당 최대 근무 시간은 팔십 시간, 연속 최대 서른여섯 시간을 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가천대 길병원에서 이 년차 전공의가 주당 백십팔 시간씩 일하다 과로사로 숨지는 등 무리한 노동 업무는 반복돼 왔습니다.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은 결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의사이기 전에 인간이며 노동자입니다.
전공의 노조는 혹사의 정당화는 끝났다며 주당 칠십이 시간 근무를 모든 진료과로 확대하고 전공의 일 인당 환자 수 제한, 휴게시간 보장 등 여덟 개 요구안을 제시했습니다. 한편에선 정당한 요구라는 평가도 있지만 우려도 나옵니다. 전공의 노조는 파업 등 단체 행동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의사들 커뮤니티에는 노란봉투법을 언급하며 손해배상 청구를 극히 제한하더니 전공의 노조가 수혜를 받겠다. 전국병원 좀비병원 만들기 가능의 글이 올라오며 파업 가능성을 따지는 기류도 감지됩니다.
환자들 입장에서 파업 소리만 나와도 오금이 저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노조라는 합법적인 어떤 단체를 만들어서 향후에도 유사한 일들이 생기고.
일 년 육 개월간 이어진 의정 갈등 끝에 출범한 전공의 노조. 의료 공백을 경험한 국민들의 불신을 딛고 실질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